안녕하세요. 터한농부인데요. 오늘은 토마토 파스타 만들어 먹으려고 그러는데 와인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와인 코르크막에 따는 그게 없어 갖고요. 이거 집에서 이제 이걸로 합니다. 먼저 이렇게 나사가 많이 있는 못을 이렇게 전동 드릴로 박아주세요. 어느 정도 들어갔죠? 한 반쯤 들어갔어요. 네, 이 길이에서 한 반쯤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자, 저 벤치나 저런 걸로 살살 빼줍니다. 한꺼번에 확 잡아당기면 안 되고요. 자, 살살. 예, 조금씩 올라오죠? 살살 빼주세요. 다들 이 코르크 마개 따는 걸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코르크 마개 자, 두 번째 시도해서 아까보다 배나 더 나왔죠? 네, 나오고 있습니다. 살살 하세요. 한꺼번에 확 하면 몸만 빠지니까 살살 살살 움직이세요. 예, 아니 조금 더 하다가 손으로, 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제 손으로 한번 빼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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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나왔어. 와! 됐어. 성공입니다. 코르크 마개 따기 성공입니다. 자, 벤치하고 못하고 드릴 갖고 성공했습니다.
이걸 살짝.
네. 꼽아 놓으세요. 다 쓰고 나서는 도로 닫아야 되니까 그냥 그대로. 예, 우선 내가 쓰고 나서 닫을게요.
아니야, 이걸로 안 닫히네.
응. 놔두세요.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쨌든 성공.